뭐 아이템 엄청 많은데 뭐 어떻게 쓰는지 모르겠.
가자. 일단 우리는 무기가 필요 없어. 그냥 이 사람 존재 자체가 무기야, 일단은. 인정?
야야야, 나 이거 입어야 돼, 입어야 돼.
<laughs> 뭐 어떤 거?
잠수복 벗었었어.
와! 죽을 수 있었는데 아까비.
고고고고고고고고고.
오.
와, 이거 혼자 어떻게 깨?
아니, 여기 동굴이 좀 희한한 동굴이야. 아까 문 열리는 거 봤어요?
그니까, 아, 뭐 혼자 막 기도하던데 열리던데?
나 좀 무섭다. 나 좀 이런 거, 나 심해공포증 이런 거 있단 말이야. 올라가는 데다. 게이득?
오케이. 간중.
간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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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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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고고고. 올라가.
뭐, 나 왜 이러고 있어. 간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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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중.
고고고.
너무 추워. 나 너무 춥대. 콜드.
그니까, 너무 얼어있는데?
유리창 깨질 것 같아, 앞유리.
저 뭐 해야겠다. 불 좀 지펴놓을까?
어? 아니야, 금방 나갈 수 있을 것 같아. 계속 있을 것 같아. 아닌데? 올라간 데 없어.
그니까, 또 물이야, 여기. 이거 불 좀 지펴야 돼, 우리.
그냥 횃불만 있으면 돼, 횃불만.
아니, 이걸로 안 된다니까?
아니야, 이거 몸 녹아.
이걸로 안, 녹아진다고?
나 다 녹아져, 이거 키면.
만들었어, 만들었어.
<laughs> 하하, 진짜. <laughs> 아이템 존나 많네.
됐어, 됐어.
오케이, 몸 좀 녹였다가.
됐어, 됐어. 오케이, 다 됐어, 다 됐어. 고고.
됐어, 됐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또 물이야?
반중.
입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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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어.
난 입었어, 난 입었어.
아, 입었어, 입었어, 오케이, 오케이.
아, 쉽네, 게임.
예? <laughs> 아, 솔직히 저 사람 없었어도 우리 다 이 정도 했잖아, 지금 시간에, 그지?
아, 솔직히 진짜로.
인정? 어.
엔딩 봤지?
그치? 우리 족고수인데, 게임계에 우리 빠지면 안 되지.
아. 뭐야, 문 어떻게 열어? 뭐, 와, 이걸 어떻게 찾아, 근데?
아, 일로 올라가는 거야? 당신 나랑 합체됐는데?
<laughs>
아, 이러지 마.
쉽네.
아, 이게 난이도가 너무 이지다.
바뀐데, 여기?
나왔네?
이게 끝이야?
아, 이거 벗어, 이제?
벗었다. 어우, 너무 추워, 너무 추워. 진짜 너무 추워. 횃불 붙여.
너무 쉽다.
따라오래, 따라오래.
불이 왜 꺼져?
아, 비 오잖아, 비 오잖아.
감기 걸릴 것 같은데?
빨리 가야 될 것 같아. 집 가자.
뭐야. 비 막아.
빨리 가자. 감기 걸릴 것 같다, 진짜로. 밤에 비 오면
잘 배지.
추워.
어디로 가야 돼?
잘 가고 있는 것 같은데, 얘가?
이게 어떻게 알아?
<laughs> 내가 봤을 때는 얘 한 3년 했어, 지금까지. 14년도에 나온 게임이잖아, 이거. <laughs>
제작자라니까. 무조건이야.
진짜로, 와.
벗어날 수 없어, 이거는.
하다 보면 외워진대. 쟤 지도가 있겠지, 아마.
진짜 지도 있겠지?
없으면 못 가, 이거.
추운 거 다 풀렸다. 또 있어, 여기. 아.
뭔데? 뭐가 있는데?
뭐. 얘 막 뛰어내린다니까, 이거 봐. 뛰어내려봐.
나? <laughs> 내가?
예.
왜?
예. 나 살려줄게, 바로.
거짓말.
진짜. 고고고고. 그냥 뛰어내려. 아, 진짜. 걔 쫄보네, 이거.
무서워. <laughs>
찍어버려야지. 왜 이렇게 길어?
진짜 길다, 이거, 이번에 동굴. 더 있는 거 아니야?
또 잠수복 입어야 돼? 이 새끼 뭐야!
왜?
아, 이 새끼 막 뛰어내리길래 뛰어내릴 때 피 달았어, 난.
아, 걔는 약이 많나봐. 뛰어내려서 피 달아도 약으로 채우나봐.
얘 또 있다, 얘 또 있다. 아, 또, 얘 막 뛰어내린다니까, 쟤? 쟤 물이라서 피 안 다나 보다. 후유!
<laughs> 죽었어?
안 달아, 안 달아, 안 달아. 쫄보네.
예?
얘 어디 갔어?
이거 입고 와야 돼. 입고. 입었어?
아, 무조건 입었지.
산소가 나 많이 없는 것 같다.
저기 괴물 있는데? 저기 괴물 있어. 뭐 활로 쏴야겠다.
아, 쫄보야? 내려와서 도끼질해.
오케이, 오케이.
어, 깜짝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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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laughs> 왜?
아니. 뒤에, 애기!
왜? 소리 지르기 있어? 소리 지르기 있어? 아, 없어, 필요 없어. 에이, 내가 잡아.
오케이.
마무리.
오케이, 컷. 애기 컷.
아, 오케이, 오케이. 겁 안 먹기로 하면서 제일 겁먹네?
아, 뭔 겁을 먹었어. 애기 너무 귀여워가지고.
아, 오케이, 오케이.
응. 좀 밝다?
밝다, 여기.
뭐야. 아까 거긴데, 여기? 무지개 봐봐. 존나 예뻐. 오.
지금 낮인데?
오.
낮됐네.
Nothing barrel이야, 지금.
아니, 일로 바로 올 수 있었으면, 우리 굳이 거기 안 갔다 와도 되는 거 아니었어?
응? 어어어. 잠수복을 얻었었어야 했대.
아, 굳이 필요 없는 것 같은데.
잠깐만. 아저씨, 혹시 여기, 잠수복만 있으면 들어갈 수 있는 곳인가요? 클라이밍. 아, 지금 그래서 아이템 먹으러 가고 있는 거예요? 네. 오케이, 오케이.
애기 태웠어, 애기 태웠어.
먹어, 먹어. 그럼 먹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애기 또 태웠어, 또 태웠어, 또 태웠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이게.
불 꺼졌어, 불 꺼졌어.
저 약 좀 주세요, 약.
<laughs> 이 새끼 또 쟁 받는다.
<laughs> 존나 귀여워.
<laughs> 와!
왜? 약 다 먹었지, 본인이.
약이 한 400개 있어.
아니, 절 주세요. 저 안 먹었어요, 약. 쟁반 아저씨. 잘생긴 아저씨. <laughs> 진짜 400개야? 3개인데? <laughs>
고고고고, 간주, 간주. 이 밑으로 뛰어내려도 되는 거 아니야?
안 될 것 같은데?
아!
<laughs>
아니야, 와, 와, 씨발.
점프를 해야지, 이렇게, 어?
아, 와, 와, 뭣도 모르고 또 죽을 뻔했네, 그냥. 애기 엄청 많아.
아, 어떻게, 아, 나 애기 피 엄청 많이 깎여, 맞으면은.
태워, 태워, 이렇게 태워.
불 없어졌다, 씨.
하나씩 태워, 이렇게 하나씩 태워. 너무 어두워, 너무 어두워.
불 지펴줄게.
또 문 연다, 얘.
아, 이게 문이야?
이거 봐. 클라이밍 해야 돼, 이거.
클라이밍 어디 있는데, 도끼? 이거야?
여기, 여기, 여기.
어?
어디로
아, 전기톱 599달러로 할인한대. 아니, 클라이밍 도끼 어딨어? 됐다.
가야 돼? 계속 올라가? 나 이상한 데 왔는데? 어디까지 가? 나 이상한 데 왔는데? 아, 왼쪽으로 오라고?
어디야, 어디야?
그냥 왼쪽으로 오라는데? 왼쪽, 왼쪽 가.
어, 왼쪽이야?
내려가, 내려가.
어. 왜 그래, 아마추어 같이. 됐어? 왔어?
왔어?
어, 나 왔어. 아저 왼쪽으로 와, 왼쪽으로 와. 겁먹지 마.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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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떨어져. 어. 오케이.
뭔 소리 하는 거야?
아, 그래. 클라이밍 안 해봤어?
아, 해봤지.
해봤지. 아, 전문이잖아, 우리. 왜 그래? 어!
어!
어, 씨발, 뭐야, 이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clears throat> 아, 기침, 기침, 기침.
그래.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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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불태워.
불태워, 불태워, 불태워.
뭔 소리야, 이거.
내 태우러 간다.
어, 오케이, 오케이.
한 방. <laughs> 오케이, 오케이. 맵 밝어. 절로 따라가, 따라가.
오케이, 따라가자. 인간의 뿔, 인간의 뿔.
<laughs> 오케이, 오케이. 하나, 하나.
인간의 뿔, 인간의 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간중, 간중. 오케이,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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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오케이, 컷, 컷, 컷.
간중. 근데 얘 지금 몇 마리 있는 거까지 다 아는 거 보니 진짜 우정자라니까?
<laughs>
아니, 갈 때마다 어떻게 위치를 다 알아? 몇 마리 있는지?
한 300판 해봤나 보지. 300번 엔딩 봤나 보지.
맵이 이거 하나인가?
이렇게 그냥 바니 홉으로 가네. 아, 또 클라이밍이다.
미리 정해놔야 돼. 얘 따라가는 거 봐야겠다.
어. 그냥 절로 기어. 뭐야, 어디 갔어?
얘는 클라이밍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위로 가.
위로 가래?
위로 쭉 가.
어, 브리핑 해줘.
쭉, 쭉, 쭉. 쭉. 쭉.
막혀있는 것 같은데?
아니, 아니.
맞아?
쭉.
맞아? 더 끝났는데?
아니, 아니, 더, 더, 더. 거기서 2.
<laughs>
거기서 2, 거기서 2, 진짜 2.
여기 같이 왔는데 여기서 이 눌러?
2 맞다니까. 나 내렸어. 내렸잖아.
진짜로?
어. 2. <laughs> 아, 이렇게 쫄보야? 아, 겁 엄청 많네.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뭔 소리야.
무서워 죽겠네. 높다, 여기. 겁이 너무 많아.
거기서 2.
오케이, 오케이.
<laughs>
간주, 간주.
가는 중, 가는 중.
엉덩이 참 토실토실하네요.
밑에가 안 보여. 여기 또 어디야?
아까 그 큰 동굴 아니야? 바닥?
아닌데?
뭐야 또? 또 나왔네?
구라치는 것 같은데?
<laughs>
이씨.
이 새끼 거짓말 탐지기 써야겠어. 안 되겠어. 이거 맞아 이거?
갑자기 나가는 거 아니야?
<laughs> 존나 고생시키고 나서 나가는 거 아니야?
알고 보니까 자칼이야.
<laughs> 진짜 개패야 돼 진짜로.
와.
맞나? 또 어디로 막 존나 급하게 간다잉? 야. 카드도 있어야 하는데. 카드. 오케이. 카드 어디? 카드 뭐 어떤 카드? 지갑에 카드 있어요. 지금 꺼내요? 아, 생략. 오케이, 알았어요.
오케이.
생략하세요. 생략. 오케이.
오케이.
도마뱀, 도마뱀, 도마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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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나이스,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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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가죽 벗기고 있어. 어딨어? 뭐야, 나 길을, 있다. 뒤에 후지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는 중, 가는 중. 활 막 쏘는데 늦는다고?
아, 나한테?
응.
아, 여기 악어 있잖아, 악어! 뒤에, 옆에! 나, 와, 씨발, 악어!
어디? 어! 뭐야, 뭐야, 뭐야!
악어, 악어, 악어!
어!
악어! 그렇구나, 그간지, 그간지.
미친놈. 잡아, 잡아, 잡아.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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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대가리 빡! 대가리 빡!
찍어, 찍어, 가죽 벗겨, 가죽 벗겨. 친구 왔어, 친구 왔어, 친구 왔어, 친구 왔어!
뭐야! 씨. 나 피 한 방 확 달았어!
친구 왔어!
피 다 달았어!
기다려봐.
진짜 피 다 달았어!
먹을 거 먹어, 먹을 거 먹어.
뭐?
나 어머 해줄게, 어머 해줄게. 약 먹어! 뒤에 빨리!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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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 나 물렸어, 나 물렸어! 나 물렸어! 얘 나 먹고 있어!
아저씨, 일로 와주세요! 아저씨! 아저씨, 일로 와!
<laughs> 일로 와!
아저씨, 빨리 와! 악어 잡아!
빨리!
<laughs>
살려줘! 빨리!
어떻게 달려? 어떻게 달려?
어?
어떻게 달려?
살려줘. 제가 살리던데?
아저씨, 아저씨, 여기 구원의 손길이 필요합니다. 축복을 내려주세요. 샤라랑. 아, 게이드.
어떻게 살리는 거야?
몰라. 나 아무것도 키가 안 뜨는데 나는 뭐 있어야 되나봐.
아저씨, 아저씨.
치료용품이. <laughs>
약 좀 주세요.
쟁반 걸린다, 이제.
쟁반 꺼내, 쟁반 꺼내. <laughs> 그렇지.
<laughs> 존나 귀엽네, 진짜.
와.
악어 가죽으로는 뭐 옷 같은 거 만드는 건가?
이 아저씨 무적이야.
어?
아, 그냥 입는 건가 봐. 그래서. 어딨지? 악어 가죽.
나 다 먹었는데?
나 있어.
아, where?
입었다.
오!
오. 손 그거다. 아대.
나 다 입었어.
다 입을 수가 있어? 제대로 가는 거 맞나? 그럼 우리 집을 괜히 만들었네? 집을 한 번도 안 가네, 이제?
그냥, <laughs> 이럴 거면, 씨, 책 다 버려도 되네.
<laughs> 저거 뭐야? 아, 이거 뭐야? 이거 한번 타보자, 미끄럼틀.
간중, 간중.
가는지 빨리 와, 빨리, 빨리. 다이빙 한번 해보자. 얘도 이거 해보고 싶어서 왔네. 친구들이랑 해보고 싶어가지고.
못 올라가는데?
오, 악어, 악어, 악어!
어디, 어디?
씨발! 씨발!
<laughs> 물리면 한 방이야, 물리면 한 방이야.
아! 아, 씨! 존나 빨라. 가자, 가자, 가자.
악어도 있어?
아, 문이 닫혀있구나. 악어 아까, 악어 이렇게 불렸잖아.
와, 그냥.
아, 이게, 아까 우리 살아던 게 뭐였지? 아크 서바이벌?
아크 서바이벌.
그게 이런 느낌 나면 재밌겠다.
아크 서바이벌 꿀잼 같은데.
그것도 우리 존나 못해가지고 진짜 <laughs> 하루 종일 팬티만 입고 있는 거 아니야?
그거 누구 있어야 돼.
여기 누구 있어야 돼.
<laughs> 누구 있어야 돼.
전문가 하나 섭외해야겠다. 아, 렉.
아, 부셔, 쟤. 불 켜, 불 켜, 불 켜.
오케이, 킨다. 사람들, 이건 돌연변이 아니라 사람들이지.
식인종, 식인종.
미쳤다. 와. 무서운 애들이다.
간중, 간중. 돌연변이 있다는데?
네?
어! 어! 어!
왜, 내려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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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갈게!
어! 어, 있어! 어, 있어! 어! 어!
내려갈게, 내려갈게!
나 죽었어! 나 좋아해! 어! 어!
내려갈게!
어, 있다니까? 저봐, 쟤 적수잖아!
와, 샷건 한 1초당 5발씩 쏘는데? 샷건을?
나 또 죽었어, 나 또 죽었어!
기다려봐, 살리러 간다. 내가 다 잡았어, 지금 내가 다 잡았어. 살리러 간다.
어, 좋아. 야.
오케이, 살았어?
약 좀 주세요, 약 좀 주세요.
쟁마 아저씨.
약 좀 주세요, 정말 씨. 아, 죽어요.
<laughs> 쟁마 꺼낸다, 이제.
<laughs>
<laughs> 이 사람 거의 치트키급이야. <laughs> 아니.
어? 약 어딨어?
안 먹었어? 이 누르고 있어야지.
아, 있다. 오케이, 오케이.
잠수복도 입어야 되나?
와, 내려가자마자, 씨.
아니, 섣불리 내려가면 안 된다고.
와, 소름 돋을 뻔했네.
그냥 뛰어내려도 될 것 같은데, 여긴? 뭐 읽었어. 뭐 책 꺼냈어.
아, 근데 이 아저씨 계속 먼저 안 내려가는 거 보니까 존나 불안해. 내려갔다. 내가 밀었나?
너무 어두워. 와.
또 있어. 엄청, 엄청 깊어, 이거. 이거 입원해야겠다. 아, 아래 바다 같아.
쟤 막 뛰어내린다니까?
응?
쟤 막 뛰어내린다니까?
아래 바다 같은데?
그런가?
응. 맞아, 아저씨 옷 좀 갈아입어. <laughs> 옷에 피범벅이야. 혼자 싸웠어? <laughs> 혼자 존나 얻어터졌어.
어. 없어, 없어.
바단가?
클라이밍, 클라이밍.
아, 클라이밍. 이런 거 그냥 점프로 못 가?
가봐, 와봐, 와봐.
<laughs> 예?
아, 쉽네. 얘는 어떻게 이렇게 빨리 와?
점프로 온 거 같은데, 얘는?
가래, 가래. 일로 가래.
나 먼저?
오케이. 얘 막 뛰어내린다니까, 얘는.
이 새끼 뭐야, 무적치트 썼어. 와, 엄청 깊어. 뭐야? 뭐야?
물이야?
깜짝이야. 아니, 물 아직 아니야. 돌연변이? 뭐야? 뭐래? 올라가래? 올라가래. 뭐지? 여기 왜 온 거지?
뭐 있었나 보네. 놀래킬라고. 얘는 어떻게 이렇게 올라오냐고.
언제 올라왔어?
왜 우리보다 빨리 올라오지? 이 새끼 핵이라니까, 이거.
아, 일부러 안 보여주는 거야? 우리 먼저 갈 때?
어. 봐봐, 내 옆에 있지, 지금.
<laughs> 지금 내가 봤거든?
이거 봐, 이거 봐!
내가 봤어. 나 봤는데, 점프력 존나 우리 한 4배야.
어.
<laughs> 진짜, 아니.
<laughs> 와, 이거 완전
<laughs> 아니, 씨발, 이 새끼 뭐야. 정체가 뭐야? 어?
GTA 헐크 모드야.
<laughs>
이걸 뛰어내린다고, 이렇게 깊은 거를?
예.
이걸 안 죽는다고?
누구 있다, 누구 있다, 누구 있다.
아, 그냥 말고. 이거 봐, 이 새끼 뭐 있다니까?
총 맞았는데 안 죽었어, 돌연변이가.
그냥 가. 그냥 따라가면 돼, 따라가면 돼. 길 다 정리돼.
이거 진짜 앞섭하다. 잠깐만. 쟁반 아저씨, 쟁반 위에 총 올려놓을 수 있나요?
<laughs> 총 봐.
아, 탄이 없다고? 오케이, 오케이. 탄 없는 척 하는 거야, 이거 그냥, <laughs> 진짜로.
그건 계속 쏜다, 이 새끼.
안 보여. 잠깐만.
예. 고고고고. 고.
모드로 쏘는 거야, 탄이. 아, 그냥 핵 쓰는 거네.
그니까 핵 맞네.
아, 뭐야. 전 잘하는 새끼인 줄 알았더니, 알고 보니까 그냥, 뭐야, 이거.
풀템 그냥 다 파밍돼 있네.
<laughs> 포린이었네, 포린이.
이 새끼들. 이 새끼.
솔직히 우리가 저 팀이었으면 우리 벌써 엔딩 봤다, 인정?
아, 끝났지.
<laughs>
이 새끼 이속이 빠른 이유가 있었네.
아.
아니, 안 보이는데 어떻게 쏘아?
총이 데미지가 세긴 세구나. 아, 뭐, 저 사람 나가면 뭘 아무것도 못해. 우리 그냥, 저 사람 없어도 돼. 진짜로, 그치, 맞죠?
그냥 해주는 거를 그냥.
진짜로.
뭘.
아저씨, 그냥, 쟁반 아저씨 그냥 내보낼까? 우리가 강퇴할까?
엔딩을 해도 보고 함께 하는 게 낫지 않나?
그치, 그치.
얘 또 여기까지 해준 게 있는데.
좀 불쌍하잖아, 인정?
아, 솔직히 인정.
씨, 뭐야. 저 새끼 뭐야. 오, 뛰어, 뛰어, 뛰어!
돌연변이 뒤에 돌연변이 돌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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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와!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빨리 부숴, 빨리 부숴!
뛰어! 빨리 병신 새끼 빨리 가!
씨.
와.
내가 어떻게 해야 돼? 장비 입어.
오케이, 해봤어.
저 사람 어디가?
돌연변이 마무리하러.
<laughs> 꼭 저렇게 잔인하게 잡아야 돼?
와.
폭탄 실험하는 것도 아니고 소리가 왜 이래?
아.
왔다, 왔다, 왔다. 와, 살아 돌아왔다.
저 왜 저래?
왜? 아, 저로 오라는 것 같은데?
일로 오라는데?
저기가 길인가 봐. 오, 깜짝, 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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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기.
무적이야, 무적이야. 간중.
깐중, 깐중, 깐중.
오케이.
길이 왜 자꾸 바뀌냐, 얘? 제대로 가는 거 맞나?
이 새끼 돌연변이 인대만 가는 것 같은데.
<laughs> 그니까. 괜히 자꾸 맨날 우리만 먼저 가라고 하고. 어?
와, 개세다.
아, 나도 저 쏘아보고 싶다.
이거 뭐야? 무슨 문양이야? 무슨 표시야?
Go go go. 징계의 거인 있나?
어디래? 길? 뭐야, 또 잘못 온 거 아니야? 저 왜 저기가 있어? 응? 왜 멈춰있어? 얘도 쫀 거 아니야 지금? 여긴 여러 번 와도 헷갈린다고? 내가 저 템이었으면 지금 벌써 엔딩 봤다. 진짜.
진짜. 리얼.
게임 너무 못한다 진짜로. 와. 배그 거의 그랜드 브론즈급인데 저 정도면?
리얼.
진짜로 와.
이거 아까 왔던 다인가?
<laughs> 어?
아까 왔던 다인가?
그니까 쟤 뭐하는 거야? 여기가 맞는 거 같은데?
또 헷갈려?
여기로 그냥 지나가면 되는 거 아닙니까?
또 헷갈려, 이 새끼야?
<laughs> 뭐 줬어?
아, <laughs> 내가, 와, 치니까 음료수 나와! 치니까 음료수 나와!
<laughs>
<laughs> 치니까 음료수 나와!
음료수 먹으래.
<laughs> 음료수 나와!
나도 주는 거야? 오케이, 고마워.
어, 치니까 음료수 나와.
음료수 존나
아니, 얘네 잠수복도 안 입어!
안 입어도 되는 구간인가봐. <laughs> 자판기래.
오케이, 오케이. Go, go, go. 어둡다.
나 지금 앞으로 가는 거 맞나? 어, 간다.
어!
오, 뒤에 뭐야!
어! 어! 어!
와, 저거 뭐야! 오, 씨!
총 쏴!
<laughs>
와, 괴물이 불쌍하다.
진짜 그 정도다.
진짜.
<laughs> 와, 순식간에 피가.
그냥 슥 쳐다봐.
와, 이거 뭐야? 다 먹고 있었나봐, 이거를. 어? 왜 자꾸 불이 꺼져? 다시
와, 여기 엄청 많아. 돌연변이. 어, 문 열렸다.
또 열렸어?
돌연변이 밭인데, 여기? 먼저 가요, 빨리. BJ가 먼저 가야지.
오케이, 오케이. 돌연변이들이 이렇게 문을 만들 수가 있나?
Go go, 먼저 가, 먼저 가, 먼저 가. 들어가, 들어가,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내가 먼저 가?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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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무것도 없네, 다행히도. 와, 근데 진짜 동굴이 너무 커서 찾기 힘들겠다.
와.
원래는 사람들이 살고 있던 곳이라는데 여기가? 원주민들이? 아까 그 바바리안 애들이 원래 주인인가 여기?
그런 스토리가 있어?
몰라? 그런가 본데?
진짜 있는 스토리 맞아? 빨리 먼저 가, 먼저 가.
오케이, 오케이.
먼저 가.
뭔 소리야!
별거 아니야, 별거 아니야, 별거 아니야.
별거 아니야. 별거 아니야. 잘 봐, 잘 확인해. 이 사람 뒤에 딱 달라붙어 있어. 여기 아까 왔던 거대한 구멍이. 아! 뭐라고?
<laughs> 어차피 한 방이야, 어차피 한 방이야.
여기가 싱크홀 바닥이래.
비행기, 비행기, 비행기.
이게 비행기야?
마체테, 마체테, 마체테.
오!
어, 씨발. 마체테 있는데?
아, 그냥 저 사람 뒤만 따라다니면 돼.
어디 갔어? 야, 무기 얻을 필요 없어.
응.
저거 봐, 쟤 불쌍해. 저 다른 보스다.
어디?
우측에. 이거 봐, 이거 봐.
와!
<laughs>
와! 와, 돼지 새끼가 나!
Boomer, boomer, boomer. Boomer, boomer. Boomer다.
좀 무서워. 빨리 잘 좀 지켜달라 해봐, 쟁반 아저씨한테. 들어가는 건데? 여기로?
간죠, 간죠. 이리로 들어간다, 밑으로.
아, 여기가 수중동굴이 여기였네. 아까 그 싱크홀.
렉 오죠.
싱크홀 제 밑바닥이 여기 그 말한 거였네. 수중동굴.
아, 이게 잠수복 없으면 못 가겠구나.
길어서?
길어서.
엄청 어두워. 나 이런 거 존나 무서워하는데.
얘 어디 갔어?
일로 와, 이름표, 이름표.
오케이, 오케이.